달려가 달려 여섯 강아지 더빙 채널 멍식스.
자고 일어나면 더 예뻐지는 정원. 하루에도 몇 번씩 마당에서 놀고 들어가면 집안엔 모래도 떨어지고 먼지도 많이 날려요.
쉬나 해야겠다.
아침에 놀고 들어오면 모두 모여 빗질을 해요.
털이 많이 빠져서 고민이에요. 탈모인가? 까만 콩을 많이 먹어야 해.
진공청소기 돌리고 물걸레질하고 강아지 털과 인간의 머리카락 모두 모두 사라져라. 온 집을 다 청소하고 나면 아이고 허리야. 그래서 이제 로봇한테 청소를 시키려고요. 요거 요거 디자인도 이쁘요. 계속되는 로미 아빠의 쿨한 언박싱.
타다.
사이즈도 너무 크지 않아 자리 차지도 별로 안 하네요. 대용량 더스트 백도 넣어주고 사이드 브러쉬는 이렇게 딱 소리가 나게 흔들어도 안 빠지면 합격! 물통엔 그냥 물도 좋지만 전 소독제를 넣어줬어요. 탈취 살균 세정을 한 방에. 이제 앱을 설치해서 연결해 볼게요. 설명대로 하니 어렵지 않았어요. 플러스를 눌러 장치 추가하고 버튼 두 개 동시에 누르면 와이파이 연결. 연결된 장치 누르고 와이파이 비번 눌러주면 끝! 자, 이제 로봇이 청소를 시작합니다. 기대할게. 그래, 꼼꼼하게 구경해봐.
누가 왔다고? 손님이 왔으면 인사를 해야지. 빨리 와서 인사해봐. 저기요, 손님. 엄마, 저게 뭐예요? 손님이 너무 들이댄다.
얘들아, 새로 오신 이모님이야.
이모님?
이모님 이름은 알텐이야. 먼지 많은 옷방 매일 청소 부탁해.
니 지금 내 따라왔나?
진짜 아이가.
장애물을 만나도 당황하지 않고
알테니 일 언제 끝나요? 구석구석 일 잘하네.
계단 앞에서도 두려움이 없어요.
엄마, 이제 우리 털 날려도 괜찮아요?
응, 이제 걱정 없어. 새 이모님 알테니가 싫지 않은가 봐요. 이제 청소에 시간과 에너지를 아낄 수 있게 됐어요.
저 이모님 일을 너무 많이 하시네.
알테니 로미를 보자 뒤돌아가네요. 서로 거리를 두고 잘 다니는 아이들. 알테니랑 같이 가는 거야? 앱에서 알테니 설정을 해볼게요. 빗자루 아이콘 오른쪽을 누르면 이렇게 목록이 나와요. 먼지통을 누르면 먼지 수거 횟수를 정할 수 있어요. 소모품 관리에 들어가서 소모품들의 수명을 보고 교체하시면 됩니다. 예약도 가능해요. 시간과 반복 횟수도 정할 수 있어요. 청소 선호도를 누르면 물걸레 청소 물량과 진공 청소 흡입력도 설정 가능하답니다. 지도 편집에서 금지구역 편집을 선택, 청소 금지구역을 누르고 금지구역에 드래그해서 표시. 그러면 이쪽은 청소기가 가지 않아요.
알테니 정말 똑똑하네. 나보다 머리가 좋아. 우리가 빗질하면 털이 저만큼이나 나와. 어디 보자. 장난이가 아니야.
빗에도 이만큼인데 바닥엔 얼마나 많이 떨어졌겠어요. 이렇게 털을 모아서 알테니 먹이로 주면 쓱싹 흡입력 좋죠?
얘들아, 알테니만 따라다니면 되겠다. 제가 우리 털을 다 먹어. 집이 반짝반짝 장난이 아니야. 뽀송해 뽀송해.
침대 밑 먼지들 매일 수그리고 청소했는데 이젠 로봇 청소기가 맡아줄 거예요. 부탁한다, 알텐. 어느새 청소가 끝나고 스테이션으로 돌아갔어요. 바닥이 정말 깨끗하고 뽀송해 보이죠? 침대 밑도 깨끗.
엄마, 이제 청소는 알테니에게 맡기고 우리랑 하루 종일 놀아요.
그럼 이제 좀 쉬어볼까?